한국 명작의 산책, 김유정의 금 따는 콩밭. 오늘 소개할 한국 명작은 김유정의 금 따는 콩밭으로 영식은 일손을 놓고 씩씩거렸는데 금 캔다고 콩밭을 망쳐 눈이 뒤집힌 판으로 수재의 바람에 콩밭만 파헤쳐 있었습니다. 지주는 내년부턴 농사지을 생각은 하지도 말라고 하는데 영식은 고개를 돌려 등 뒤에서 흙을 긁고 있는 수재를 노려보고 흙더미에 묻혀 함께 죽는다면 그것이 오히려 나을 정도로 몹시 미웠습니다. 완전히 속았다는 생각에 수재란 이름만 들어도 이가 갈렸는데 영식은 본래 금광의 경험도 없었고 흥미도 없어 땀 흘리며 일만 했지만 금광에만 돌아다니던 수재가 이 밭에 금이 묻혔다고 말했습니다. 산 너머 금광의 광맥이 산허리를 뚫고 이 콩밭으로 뻗어나왔다면서 돌입하면 열흘 만에 그 금주를 잡을 수 있다는 소리를 처음엔 귀담아 듣지 않았지만 수재가 세 번째 집으로 찾아왔을 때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컴컴한 밤에 진흙투성이로 내려온 남편을 보고 맥이 풀린 아내에게 산제를 지낸다며 양식을 구워오라고 하자 남편의 명을 거역하기 어려워 양근댁한테 꿀어가지만 면목이 없어 난처한 노릇이었습니다. 아내는 떡을 찢다 얼이 빠져있는 남편이 미웠는데 달기 두 번째나 울고 나서야 떡이 되자 아내는 떡시루를 이고 영식은 돗자리를 들고 컴컴한 산길을 올라갔고 영식은 혼자 콩밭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러나 돌을 차서 몸이 쓰러지려고 하자 아내가 기겁해 뛰어오르며 그를 부축했는데 영식은 부정타게 왜 올라왔느냐며 아내의 뺨을 때리고 아내는 이 모습을 바라보며 독이 올랐습니다. 전과 달리 요즘은 툭하면 때리는 못된 버릇이 생긴 것으로 그놈의 금 좀 나오지 말라는 앙심을 품고 속으로 빌었고 열흘이 훨씬 넘어도 아내의 말대로 산신은 무소식이었습니다. 아내가 혼잣말로 콩밭에서 금을 딴다는 쑥백도 있다며 비아냥거리자 영식은 화가 나 같이 안 살겠으니 나가라며 아내를 밭둑에 떠다밀고 이 꼴을 보던 수재는 걸리면 죽는 듯이 어느새 구덩이 속으로 없어져 버렸습니다. 잠시 후 수재는 이리와 금을 보라며 남편과 아내를 부르자 남편은 아내의 눈물을 닦아준 후 껑충거리며 구덩이로 들어갔는데 흙 속에 금이 있냐며 아내는 너무 기뻐 고래등 같은 집까지 꿈꾸었습니다. 수재는 한 포대에 50원씩은 나온다고 대답하며 오늘 밤에는 꼭 달아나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거짓말은 오래 못 가는 법이라 탄로나 뼈다귀도 못 추리기 전에 벗어나는 게 상책이라고 생각한 것입니다.